아, 요즘 뭐 재밌는 거 없나? 팝잇? 요즘 이런 게 유행이구만. 아, 이런 거구나. 애들한테 한번 사줘볼까? 얘들아, 이거 내가 너네를 위해 사왔어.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거야. 얘들아, 이거 내가 너희를 위해 사왔다.
저게 뭐람? 똥이나 싸야지. 장난감은 역시 스크래처지.
짜자잔. 이렇게 하는 거야. 너 눌러볼래?
하지마!
그럼 이건 어때? 응, 아니야. 얘들아, 이거 봐봐.
아, 정말 멋진걸? 진짜 왜 이럴까?
이거 내가 너네 주려고 사왔단 말이야. 해보자, 내가 도와줄게. 어? 눌리는데요? <laughs> 너무 잘 되는데?
이제 그만하지.
근데 도와줄게. 아까 크림이 했거든?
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?
된다!
크리미가 되는데 나도 당연히 되지. 이제 그만하지.
재미없니?
노잼.
너도 씹 해볼래? 뭐야, 푸딩이 왜 안 돼? 푸딩아, 뭐야, 다 됐는데?
에이, 뭐야 그게. 안 좋은 건가 보네. 암튼 살찐 거 아니고 그게 별로임.
이게 재밌나? 이거 뭐지 느낌? 와우, 기모찌한데? <laughs> 재밌네.
그냥 자기가 하려고 샀구만. 다른 한 손으로 뭐 하겠어. 이제 쓰다듬지도 않네. 하다 하다 발로까지 하네. 이젠 대단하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얘 재미없다. 어, 레오야. 너도 결국 맛을 들린 거야?
아니 그냥 뭐 좀 푹신하더라고. 생각보다 있을만하네. 이 재밌는 걸 혼자만 했다니.
쿠키, 푸지밥 좋아?
좀 괜찮네. 몇 개 더 사보던가.
알았어, 더 사줄게.
품절되기 전에 얼른.